트럼프 행정부, 연준 패싱, 베센트의 독자적 금리 인하 전략. 미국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가 깜짝 발표. 연준 없이 십 년물 국채 금리를 낮춘다. 하지만 시장은 이 전략을 믿지 않는 분위기. 트럼프 대통령과 베센트 장관은 연준의 금리 인하를 요구하지 않는다며 세금 감면, 규제 완화, 에너지 비용 절감을 통해 자연스러운 금리 인하를 유도하겠다고 발표. 하지만 시장 전문가들은 회의적이다. 과연 정부가 원하는 대로 될까? 일. 정부의 이중 전략. 강달러 유지 외치면서도 국채 발행 and 재정 적자로 달러 약세 유도. 이. 연준과의 힘겨루기. 연준은 독립기관. 시장 기대와 글로벌 경제 상황이 금리를 좌우한다는 점을 간과. 삼. 투자자들은 움직인다. 달러 약세 신호에 따라 자금은 금, 주식, 비트코인으로 이동 중. 달러 강세 vs 약세, 결국 누가 이길까? 베센트 장관의 독자적 금리 전략, 시장이 받아들일까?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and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핫한 경제 이슈 받아보세요.
꼭 알아야 될 일 분. 아주 쉬운 미국 상식에 대해 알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세한 문의는 언제든 오빠형 사구팔구 빨리사로 연락해주세요. 감사합니다.